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지난밤 위버스 라이브를 통해 잠시나마 팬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단 몇 분 동안 진행된 짧은 시간이었지만 금발의 아름다운 얼굴, 거기다 시원한 민소매를 입은 뷔의 모습은 팬들의 눈을 황홀하게 했습니다. 방금 밥 먹고 심심해서 켰다는 뷔의 길다란 손가락 끝은 평소와는 좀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뷔는 살면서 처음으로 호비형처럼 네일 아트를 해봤다며 예쁘게 꾸며진 손톱을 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각각의 손톱에는 미니멀리즘 스타일로 장식된 다양한 빨간 선과 점들이 있고 그중 검지손가락에는 살짝 침울한 표정이 귀엽게 그려져 있어 눈길을 또 끌기도 했습니다. 뷔가 네일아트를 한 이유는 어떤 촬영 프로젝트 때문에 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네일아트 한 김에 팬들에게도 한번 자랑하러 온 귀여운 김곰돌 씨였습니다. 팬들은
네일 했다고 자랑하러 온 사랑스러운 울 말랑 곰돌이 예쁜 꿈꿔 물 마시는 것도 고자극 태형이 매번 너무 설렌다고 와중에 콧날 진짜.
자야 되는데 너무 예쁜 태형이 보고 나니 자꾸 보고 싶어서 잠이 안 오네. 오늘 너무 힘들었는데 갑자기 행복해졌어. 또 선물 많이 준비 중인 듯 기다릴게. 모두들 짧은 시간 동안의 라이브였지만 눈부신 미모로 나타나 다정함이 넘치는 뷔와의 소통에 즐거워했습니다.
왔어요.
뷔는 최근 인스타그램에 셀린느 로고가 달린 진주 목걸이를 올려주기도 하는 등 다양한 모습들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지금 뭔가 많은 것들을 준비 중인 뷔의 앞으로의 활동들 정말 기대됩니다.